핸드폰 동기화를 통한 메시지 알림과 일정 확인, 건강 상태 확인, 십 일 이상 사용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가 포함된 방수 지원 가성비 밴드를 찾으신다고요? 이 모든 걸 포함하고 있는 사만 원대 샤오미 미밴드 팔을 소개하려 합니다. 외형을 봤을 때 약간의 애플워치 느낌도 나오는 샤오미 미밴드 팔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한글 지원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본체 무게 약 십사 그램의 손목에 부담 없는 무게, 미밴드 칠에 비해 훨씬 부드러워진 육십 헤르츠의 화면 재생률, 주변 환경에 따른 화면 밝기 자동 조절 옵션, 수면 심박 측정, 혈중 산소 농도 모니터링 기능, 백오십 개 이상의 다양한 스포츠 모드, 십사 일 이상 사용 가능한 배터리, 갤럭시 워치 식스와 동일한 오에이티엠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샤오미 미밴드 팔은 저도 출시하자마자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많은 장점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장점은 가벼워서 일상생활을 하는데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고 오랜 시간 충전 없이도 사용시간이 길다는 점인데요. 미밴드 전에 갤럭시 워치를 사용했던 저에게 며칠을 사용해도 지속되는 사만 원대 가격의 미밴드 팔은 신세계를 경험하게 해주었습니다. 다른 구매자 리뷰로는 미밴드 자체가 가벼워서 수면 시에 부담 없이 끼고 잘 수 있다. 가격이 저렴하다. 미밴드로 핸드폰 카메라 컨트롤이 가능하다. 방수 기능이 잘 되어 있어 운동할 때 사용하기 적당하다 라는 장점이 있었고 충전기 선이 짧다는 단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다 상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